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독일산 왜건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공간성 좋고요. 주행거리를 얼마 타지 않았어요. 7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는데 감가가 신차 판매가 대비 약 70% 정도 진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아우디의 A3 왜건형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5년에 생산을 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A3 25 TDI 스포트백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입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우디의 이제 A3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왜건형 차량이에요. 일단 외관 디자인을 잠깐 먼저 보여드리면은 뒤쪽이 이제 세단 방식이 아닌 공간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왜건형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차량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의 C클래스 왜건형, 그리고 BMW의 3 시리즈 왜건형, 이런 모델들과 이 외관 사이즈가 비슷한 모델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독일산 왜건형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가격은 저렴하지가 않아요. 3,600만원 이상의 신차 판매 가격을 보여줬던 모델이지만 오늘 약 70% 정도 감가가 된 1,100만원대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가 없는 모델이고 주행거리 연식 대비 짧아요. 연비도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물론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 디젤이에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16.6km라는 준수한 연비까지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인원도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 짐도 편하게 실을 수 있는 효율적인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괜찮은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1,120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C클래스 3 시리즈 왜건형 모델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아우디 A3의 왜건형 모델도 전면부 디자인은 세단 모델과 차이가 없어요.
특히 이 아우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누구든지 호불호 없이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는 디자인이죠. 예쁜 전면부 디자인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옵션이 많이 올라가요. 양쪽으로 HID, 위쪽에서 준신형, 주간 주행 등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가 화이트 바디요. 선호도가 좋은 색상이고요. 타이어 tread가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위쪽으로 순정 썬루프. 자, 운전석 측면부 쪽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일반적인 컴팩트 세단의 길이감보다 훨씬 길다 이렇게 느껴지실 건데, 트렁크 공간을 해치백 스타일로 뽑으면서 길이감이 확실히 더 길어요. 그러니까 공간적인 활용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A3라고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고 25 TDI 준신형 바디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연발광, 테일 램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트렁크 공간이죠. 트렁크 공간이 웬만한 소형 SUV급으로 나와주는 차량이에요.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정말 좋은 게 1열, 2열 편하게 탑승을 하면서 트렁크 공간 활용도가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딱히 볼 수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독일산 모델들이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기본적인 신차 출고 가격이 어떤 세그먼트를 보든지 간에 3천만 원은 대부분 넘어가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신차 가격은 이제 3,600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이지만 지금 중고차로 봤을 때 사고도 없고요. 주행거리도 짧고 그리고 차량의 유지 관리 상태도 좋거든요. 근데 70% 정도 감가가 되어 있는 1,100만 원대잖아요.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독일산 모델 치고는 잘 나오지 않는 스펙이에요. 주행거리가 워낙 짧기 때문에 독일 세단이든 해치백이든 혹은 이런 왜건형 모델이든 주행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감가 방어에 유리하겠죠. 잘 나오지 않는 감가 할인 폭이기 때문에 이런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전동 시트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ECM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순정 미디어 창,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연동을 해주고요. Stop and go, 차량 자세 제어 장치, 그리고 이제 아우디에 특화되어 있는 기술 중에 하나죠. 이 미디어 창을 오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close 할 수도 있는 버튼이 따로 올라가는 모델이고, 공조기 보실 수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3단씩 올라가고, 전반적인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원형 송풍구를 포함해서 실내 디자인이 준신형 디자인이에요. 외관도 마찬가지지만 실내 같은 경우에도 구형 버전이 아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자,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올라가고요. DIS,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78,321km, 아직 7만 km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요즘 들어서 이제 뭐 독일 세단이든 아니면은 뭐 여타 다른 브랜드든 가격은 좀 저렴한데 주행거리 짧은 모델을 좀 찾고 있다, 이런 분들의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게 차라고 하는 이 품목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두 가지의 숫자가 연식이랑 주행거리예요. 연식은 올라갈수록 가격이 비싸지고요. 주행거리는 짧아질수록 가격이 비싸지겠죠. 근데 가격은 좀 감가가 많이 되어 있고 주행거리는 짧으면 좋겠고 다들 원하고는 계시지만 이런 차가 잘 안 나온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신차 판매가 대비 약 70% 감가예요. 고민하실 필요는 크게 없어요. 연비 좋고요, 공간성 잘 나오고 차도 구형이 아닌 준신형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왜건형 모델 중에서 성능이 굉장히 준수한 모델이고 연비도 좋고요, 치고 나가는 힘도 좋은 모델이에요. 벤츠의 C클래스 왜건 그리고 3 시리즈 왜건 모델과 더불어서 아우디의 A3라고 하는 모델이 독일 왜건 차량들 중에서 3대장 중에 한 대예요. 어떻게 보면 디자인적으로는 가장 예쁜 모델이기 때문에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차량은 아우디 A3 왜건형 모델이었어요. 자, 일단 주행거리가 워낙 짧고 주행거리에 걸맞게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 깨끗하고요. 그러면서 옵션, 실내, 디자인 전부 다 신형으로 올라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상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1120, 신차 판매가 대비 약 70% 감가가 되어 있는 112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초보장이었습니다.